무인 선박관제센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무인 선박은 선원 탑승이 필요 없는 무인 수상정으로 전자, IT, 인공지능 등 첨단 기술을 융합하여 제작되었습니다. 미확인 선박이 발견되었습니다. 사이렌 버튼을 눌러 불법 선박에게 경고하세요.
여기는 대한민국 해역이다. 신속하게 대한민국 해역에서 나가라. 나가지 않으면 물대포를 발사하겠다.
선원을 제압하기 위하여 물대포 발사 버튼을 눌러주세요. 무인 선박이 불법 조업을 시도 중인 선박 제압에 성공하였습니다. 잠시 후 정부 세종청사로 가는 무인 셔틀 버스가 도착합니다. 자율주행 셔틀 차량은 운전자의 개입이 필요 없는 자율주행 대중교통 시스템으로 도로 및 주변 환경을 실시간으로 인식 및 판단하고 주행하는 미래 교통수단입니다. 고개를 돌려 자율주행 셔틀의 운행 공간을 주변을 살피며 관람해보세요. 전방에 갑작스러운 차량 출현으로 잠시 급정거하였습니다. 자율주행 셔틀은 라이다 센서를 통해 자동차 주변의 3차원 지도를 만들어 카메라와 레이더에 의존하는 것보다 더욱 정확하고 안전하게 주변의 지형지물을 인지하고 자율주행을 수행합니다. 정부청사 하차를 위해 버스의 하차벨을 눌러주세요. 안녕히 가십시오.